안녕하세요. user 목록 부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list.blade.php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자, 이 role 부분을 갖다가 배지라고 하는데 그런 모양으로 감싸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은 버튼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Admin, agent, user가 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색별로 좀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내려오고 내려오고 enter, role row의 role이 admin일 때, admin일 때는 이렇게 danger 빨간색 계통으로 그냥 가고요. Else if agent일 때는 primary로 갈까요? 파랑색. 네, 마지막으로 자, 이런 식으로 색별로 그 role별로 다른 색깔이 부여되게끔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active, inactive도 마찬가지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내려오고 내려오고 이거까지 해볼까요? Else. 아, 깔끔하네요. Span B A D G E D G danger 넣어주고 넣어주고 Status active일 때는 danger, active가 아닐 때는 inactive 상태일 때는 secondary라고 회색으로 표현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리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밑에다가 pagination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agination 여기 div 이 아래쪽에다가 div를 하나 더 두고요. mt3, mt3은 margin top 위쪽에 3만큼 간격을 띄겠다는 거죠. 그리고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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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자, 이거는 이 안에 표현되는 내용들을 HTML을 escape 하지 않고 그대로 출력을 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자, 이거 값을 받아왔잖아요. 이 안에 pagination 정보도 담겨져 있죠. 저 appends 해주고 request 콜론 콜론 except. Except를 하는 거는 Paging 정보가 이렇게 쭉 표현이 될 건데 거기서 루프를 때 특정 페이지 정보 값까지 계속 찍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페이지라고 하는 겁니다. Query string에서 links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어떤 그 list.php 물음표 에서 뭐 search에서 뭐 어떤 키워드 값이 있고 그 다음에 페이지 값이 1 있고 그 다음에 2 있고 3 있고 이런 식으로 링크가 되어서 이걸 클릭을 하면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면 되는데 거기에서 이 query string 값들을 갖다가 가지고 물고 다니는데 이 여기까지 그 query string으로 가지고 가버리면은 뒤에 나중에 paging이 이런 식으로 붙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여기에 여긴 또 1인 상태에서 2가 돼버리고 여기가 1인 상태에서 3이 돼버리기 때문에 except로 페이지는 빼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은 혼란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query string에서 페이지인 경우는 빼고 append 시켜라. query string을 넣어서 만들어라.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links를 호출을 하면은 그 paging UI가 만들어지는 그 method 되겠습니다. 일단 브라우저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딱 하면 오류가 발생을 했네요. 여기서 이 request가 정의가 되어 있지 않다고 그래요. 지금 우리가 요 list.blade.php로 넘겨준 값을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그게 admin controller에서 보시면 admin users에서 지금 처리를 하고 있어 넘겨준 값은 users rs 그 유저의 목록 정보만 넘겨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달러 request는 넘겨주지 않았죠. 그래서 지금 문법 자체가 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request 그 다음에 콜론 콜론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직접 바로 static하게 처리를 하는 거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동작을 합니다. 자, 처리가 됐고요. 근데 pagination이 안 나오죠. 왜냐하면 총 데이터가 13개잖아요. 근데 paging을 20이라고 해놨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paging이 여전히 안 나오는 거고요. 페이지 정의했던 부분 users.php 파일로 와서 지금 여기 20개로 된 것을 한 4개 정도씩 나오게끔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 정도씩 변경하고 새로 고침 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되는데 우리가 예상 못했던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얘네들이 그 표현되고 있는 그런 생성해주는 paging 그 UI 자체가 Tailwind가 일단 디폴트로 돼 있어서 그래요. 근데 우리는 지금 Bootstrap 기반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Bootstrap 타입으로 이 pagination이 뽑아줘야 되는 거죠.
이런 HTML 코드를 뽑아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HTML 코드를. 그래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근데 아까 저기 나와 있던 그거는 Tailwind CSS에서 pagination을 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이런 스타일의 HTML이 뽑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이 깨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Bootstrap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Bootstrap 타입으로 이런 타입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HTML을 뽑아줄 수 있게끔 변경을 해야 되죠. 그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간단한데요. app service provider.php 파일 여서 여기 boot 있습니다. 이게 Bootstrap boot는 아니고요. 부팅한다, 뭐 그런 의미로서 받아들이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설정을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Paginator, 여기서 paginator에서 info 그 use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밑에 있는 거 pagination에서 엔터를 쳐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고 paginator 하고 콜론 콜론 use bootstrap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paginator가 생성이 되었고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paging이 뒤에 붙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어떤 paging이 추가되어 있다, 어떠한 그 query string이 추가되어 있다 하면은 그 query string을 물고 다닙니다. 보이시죠? 이걸 말씀드렸던 거예요. Except 얘는 제외시켜버리고 그래가지고 새로 번호를 numbering 하게끔 하고 앞에 있는 이런 query string을 유지를 하는 거죠. Except를 페이지로 되어 있는 것들은 널리고 나서 그 다음 것들만 갖고 다시 한다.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자, 여기서 use bootstrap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use Tailwind가 있잖아요. 이게 디폴트라는 얘기죠. 이렇게 디폴트 원래는 특별히 기술을 하지 않으면은 use tailwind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을 딱 했을 때 이렇게 화면이 깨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Tailwind HTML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우리는 현재 Bootstrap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Bootstrap을 사용을 해야 된다 이거죠. Bootstrap. 이렇게 하면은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